안녕하세요. 팔콘파이낸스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상장 이후 계속해서 주가가 눌러주고 있고 도저히 상승할 기미가 보이지 않는 상황인데 많은 홀더분들께서 답답하실 것 같아요. 자, 오늘 팔콘파이낸스는 지금 본격적인 상승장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최대한 저점을 잡아 놓으셔야지 이 상승분의 수익을 다 챙겨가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언제부터 상승이 나오면 어떻게 우리가 대응해야 될지 말씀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콘파이낸스는 전체 물량의 약 칠십오 퍼센트가 lockup으로 잠겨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니까 매도하고 싶어도 이 물량들을 매도하지 못해요. 이 중에서 재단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은 전체 물량의 약 이십구 점 팔 퍼센트가 되겠고요. 이번에 이 물량들이 풀리게 되는 lockup 일정이 코앞으로 다가온 상황입니다. 지금 재단 지갑 주소 들어가 보면은요, 이 팔콘파이낸스의 이백구십만 개 물량을 그대로 보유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팔콘파이낸스 물량 이십구억 개 물량을 그대로 보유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고 아직 하나도 매도하지 않았어요. 근데 최근에 지갑 주소를 보시면요, 삼십육 일 전에 이 물량들을 거래소로 이동을 시켜놨더라고요. 이 말인즉슨 이 물량들을 이제 곧 매도를 하겠다라는 신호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팔콘파이낸스의 전체 차트를 보시면 지금 주가가 상당히 많이 빠진 상황이다 보니까 재단 입장에선 지금 매도하면 손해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터트리고 그 다음에 고점에서 매도할 거라 보고 있어요. lockup일이 지나게 되면은 재단은 이 물량이 더 이상 들고 있을 이유가 없기 때문에 바로 물량 정리를 할 거고 그 즉시 주가가 폭락을 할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lockup 일정에 맞춰서 재단 목표가에 맞게 매도를 하셔야 되고요. 자, 팔콘파이낸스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 목표가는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일육칠 일오사삼으로 문자로 팔콘이라고 남기시면 제가 바로 이거 알려드릴 거고요. 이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편안하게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팔콘파이낸스 지금이 절호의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자, 보통 lockup 기간 동안에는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면은요, 예를 들어 바운스 토큰은 지난 lockup 기간 동안 한 달 만에 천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재단은 최대한 lockup일 이후 고점에서 매도하기 위해 lockup 기간 동안 최소 오백 퍼센트 많게는 이천 퍼센트까지 상승을 만들어냅니다. 근데 주의하셔야 될 점은 lockup일이 지나면 이 물량을 들고 있지 않고요. 바로 그 즉시 매도하고 바로 폭락을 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반드시 lockup 일정과 재단 목표가에 맞춰서 매도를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손해보지 않고 안정적으로 매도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팔콘파이낸스 여러분들께서 잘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시세가 터지기 전에 저점 잡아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 목표가 알려드릴 건데 제가 안내드리는 이 목표가에는 무조건적으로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정보는 하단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사일육칠 일오사삼으로 문자로 팔콘이라고 남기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정보 공유 받으셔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편안하게 요청을 하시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어, 역대급의 코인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최소 삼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되는 이 코인 정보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집중해서 봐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빠른 경제적 자유를 위한 삼천 퍼센트 상승 예상 코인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긴 말하지 않고 해당 코인의 상승 모멘텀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더스캔이라고 다들 아실 겁니다. 네이버나 구글에다가 이더스캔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자, 쉽게 생각하시면 고래들 그리고 세력들의 코인 지갑이 어디로 이동이 되고 있는지 이 추적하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도 간간히 매집량을 체크하기 위해서 자주 사용하고 있는 사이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제가 밤새면서 이더스캔을 검색을 해본 결과 정말 수상한 지갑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해당 지갑이고 보시다시피 어마무시하게 매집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종목 이름은 제가 일단 모자이크 처리를 했지만 조금만 힌트를 드리자면 이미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이고, 누가 매집을 했느냐 봤더니 이름을 봤더니 아서에이지가 매집을 하고 있었습니다. 몇 천만 개에서 몇억 개를 넘어서 무려 오십조 개 이상이라는 어마무시하게 매집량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면 개미들에게 추적을 당하지 않기 위해 여러 가지 지갑 주소를 쪼개면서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 자, 그래서 최근까지도 매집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다음 주에 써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은 흐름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 코인은 저도 함께 매매를 진행을 할 거고, 저는 실제 제 계좌를 오픈해서 보여드리면 이십억 원 정도의 현금 보유를 하고 있는데 이번 이 코인의 이십억 원을 전부 다 몰빵할 예정입니다. 저는 이렇게 타 유튜버와 다르게 제 계좌를 다 오픈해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공개적으로 계좌 오픈도 못하는 타 유튜버들 말 제발 믿지 마시고, 해당 종목의 이름과 세력 목표가는 하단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사일육칠 일오사삼으로 문자로 자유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해당 두 가지만 깔끔하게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 지금 현재 매집량을 보시면 다음 주에 써도 늦지 않습니다. 문자 남기신 분들은 해당 종목의 모자이크를 뺀 원본 사진을 그대로 보내드릴 거고, 추가적으로 이더스캔을 통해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있는 코인을 찾을 수 있는지 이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종목 이름과 세력 목표가 그리고 이더스캔의 사용 방법까지 이 정보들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일육칠 일오사삼으로 문자로 자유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딱 요 해당 두 가지와 추가적으로 이더스캔 사용 방법까지만 깔끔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무료로 도움 받으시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